자바 화이팅.
네, 제가 발표할 주제는 리스트입니다. 첫 번째로는 리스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고, 두 번째로는 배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세 번째는 단순 연결 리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리스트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generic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저희가 1학년 2학기 때 generic에 대해서 배웠는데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generic이란 모든 종류의 타입을 다룰 수 있도록 클래스나 method를 일반화된 타입 매개 변수를 이용하여 선언하는 기법입니다. 자바의 generic은 C++의 template과 동일하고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template과 generic은 method나 클래스 코드를 찍어내듯이 생산할 수 있도록 일반화시키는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택 클래스를 살펴보면 스택 클래스는 generic 타입을 가진 generic 클래스입니다. 스택에서 이의 구체적인 타입을 지정하면 지정된 타입만 다룰 수 있도록 구체화된 스택이 됩니다. 예를 들어 stack Integer는 integer 타입만 다루는 스택이고 stack Pointer는 포인터 타입만의 객체만 push하고 pop할 수 있는 스택입니다. int나 character, double 등의 기본 타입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제 리스트란 일련의 동일한 타입의 항목들이 나열된 것이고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예시는 학교의 학생 명단, 시험 성적, 상점의 판매 품목, 넷플릭스 순위 등이 있습니다. 리스트의 구현으로는 배열, 단순 연결 리스트, 이중 연결 리스트, 원형 연결 리스트가 있습니다. 배열이란 메모리의 연속 공간에 값이 채워져 있는 형태의 자료 구조입니다. 배열의 특징으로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구성하는 데 사용되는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 구조이고 같은 타입의 변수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배열에 저장되는 각각의 자료는 요소라고 불리고 배열은 인덱스를 사용해서 값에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배열의 구조를 나타낸 것인데 값은 1부터 6까지 있고 인덱스는 0부터 5까지 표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배열의 단점으로는 새로운 값을 삽입하거나 특정 인덱스에 있는 값을 삭제하기가 어렵습니다. 만약에 값을 삽입하거나 삭제하려면 해당 인덱스 주변에 있는 값을 이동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요소들의 정보를 재배치해야 하므로 데이터가 커질수록 시간이 오래 소요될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 값을 삽입하는 경우에는 1과 2 사이에 1.5를 삽입하는 경우에는 값 2, 3이 뒤로 한 칸씩 이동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2를 삭제하는 경우에는 값 3이 앞으로 한 칸씩 이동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또한 배열의 크기는 선언할 때 지정할 수 있으며 한번 선언하면 크기를 늘리거나 줄일 수 없습니다. 미리 정해진 크기의 메모리 공간을 할당받아 사용해야 하므로 빈자리가 없으면 새 항목을 삽입할 수 없는 오버플로우가 발생합니다. 오버플로우가 발생하면 에러 처리를 하여 프로그램 정지를 하지만 프로그램 안전성 향상을 위해 배열 크기를 두 배로 확장합니다. 첫 번째로는 일반적인 표현을 볼 수 있는데, 다음은 크기가 6인 1차원 배열이고 배열의 이름은 A, 원소의 인덱스는 0부터 5까지 나타내는 1차원 배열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바 언어의 특성을 반영한 표현인데, 이 표현은 일반적인 표현보다 배열의 구조를 더욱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 A는 배열 이름인 동시에 배열의 첫 번째 원소의 reference를 저장하고 있는 걸 보여줍니다. A는 인덱스 i를 가지는 원소를 가리키는 reference입니다. A는 A가 가지고 있는 reference에 원소의 크기 곱하기 i를 더하여 reference를 계산할 수 있고 캐릭터의 배열은 2바이트, int의 배열은 4바이트입니다. 다음은 리스트를 배열로 구현한 ArrayList 클래스입니다. 라인 3번에서는 리스트가 비어있는 상황에서 항목을 읽으려고 하면 프로그램을 정지시키는 예외 처리를 위한 구문입니다. 리스트의 항목을 저장할 배열을 선언하고 리스트의 항목수를 저장할 사이즈를 선언합니다. 최초로 크기가 1인 배열을 생성하고 항목수를 0으로 초기화하는 클래스입니다. 다음은 배열의 인덱스를 이용하여 k번째 항목을 접근하는 method입니다. 배열의 크기가 0인 경우에는 예외를 발생시켜 프로그램을 정지시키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k번째 인덱스에 위치한 요소를 반환합니다. 다음은 삽입 연산을 이용하는 새 항목을 배열의 맨 뒤에 삽입하는 경우입니다. 배열 A의 크기가 현재 배열의 길이와 같다면 배열의 크기를 두 배로 늘리는 method resize를 호출합니다. 배열 A의 사이즈 번째 인덱스에 new item을 할당하고 사이즈를 1씩 증가시키는 경우입니다.
삽입 연산의 두 번째로는 새 항목을 k-1번째 항목 다음에 삽입하는 경우입니다. method 내부에서는 먼저 배열 A의 크기가 현재 배열의 길이와 같은지 확인하고 만약 같다면 배열의 크기를 두 배로 늘리는 method resize를 호출합니다. 해당 method는 배열의 크기를 확인하고 K번째 인덱스에 새로운 요소를 추가하기 위하여 해당 인덱스 이후의 요소들을 한 칸씩 뒤로 이동시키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후 K번째 인덱스에 새로운 요소를 추가합니다. 세 번째로는 단순 연결 리스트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단순 연결 리스트란 동적 메모리 할당을 이용해 리스트를 구현하는 가장 간단한 형태의 자료 구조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화살표는 reference를 뜻하고 각 노드는 항목과 reference를 가집니다. 동적 메모리 할당을 받아 노드를 저장하고 노드는 reference를 이용하여 다음 노드를 가리키어 노드들을 한 줄로 연결합니다. 배열과 연결 리스트의 차이점은 배열은 삽입이나 삭제 시 해당 인덱스 주변에 있는 값을 이동하는 과정이 필요한 반면 연결 리스트는 삽입이나 삭제 시 항목들의 이동이 필요가 없습니다. 배열에는 빈 공간이 있으며 연결 리스트는 빈 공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순 연결 리스트의 특징은 항목을 접근 또는 탐색하려면 항상 첫 노드부터 원하는 노드를 찾을 때까지 차례로 방문하는 순차 탐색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각 노드마다 reference를 저장할 공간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노드의 객체를 표현한 특징입니다. 아이템에는 항목을 저장하고 next에는 노드 reference를 저장합니다. 다음은 리스트를 단순 연결 리스트로 구현한 클래스입니다. head 변수는 첫 번째 노드를 가리키는 reference로 초기에는 null로 설정하고 사이즈 변수는 연결 리스트의 노드 수를 저장하는 변수로 0으로 초기화합니다. Import 문은 언더플로우 발생 시 프로그램을 정지시키기 위한 구문입니다. 감사합니다.